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아멘. 베냐민의 별명을 아십니까? 베냐민의 별명이 있는데 작은 베냐민입니다. 시편 68편에 보면 너희여 되 중에서 주를 송축할지라, 거기에는 그들을 주관하는 작은 베냐민과 유다의 고관과라고 해서 베냐민의 특징이 작다라는 거예요. 별명을 항상 그 특징으로 하잖아요. 베냐민은 여러 가지모로 참 작은 지파입니다. 그 세력도 그렇고 그리고 그들의 받은 땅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베냐민 지파의 특징이 있다면 성경에서 소개하기를 유다와 요셉의 중간이라는 것입니다. 작은 베냐민인데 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유다 지파, 요셉 지파 사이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중요한 믿음의 지혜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예 집안 자체가 유다 같은 집안이 있어요. 정말 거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섬겨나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삶 자체나 믿음 자체가 큰 그런 것이 아니라 겨우 작은 믿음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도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때 하나님은 그 사람이 정말 약속의 자리에 살아가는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할 때에 어디에 그 사람이 서기를 원하시냐 한다면 유다와 요셉 사이인 거예요. 유다와 요셉 사이인 거예요. 유다 옆에 위치했다라는 것, 요셉 옆에 위치했다라는 것은 연약한 자가 강한 자와 함께 해야 된다라는 하나님의 계획이신 것이죠. 즉 작은 자가 주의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연합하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작은 자가 자신의 연약함 속에서 연합할 때 하나님은 오히려 그 사람을 누구보다 더 아름답게 사용하는 지파로 사용하시는 것이 저는 베냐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내 믿음도 내 삶도 우리 가정도 연약하다 생각되어진다면 여러분 하나는 제대로 하셔요. 그게 뭐냐면 연합하는 일입니다. 참 이게 중요하고도 정말 귀한 지혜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연합하지 못할 이유가 수백 가지예요.
수천 가지입니다. 아마 작은 지파로서 이런 큰 지파 사이에 있다면 일단은 제일 큰 어려움이 뭐냐면 컴플렉스예요. 이 사람이 컴플렉스 극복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똑똑한 사람 보면요, 컴플렉스를 가져요. 그리고 또 좀 가진 자 보면 또 컴플렉스를 가져요. 또 열심히 하는 자 보면 또 컴플렉스를 가져요. 난 안 가진다고 하는데 자꾸 불만이 생기고 뭔가 마음이 불편해요. 근데 그 사람이 사실은 약한 자들 보면 또 컴플렉스를 안 가져요. 하나도 시기하거나 불편해하지 않아요. 자기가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베냐민의 어떻게 보면 양날의 검이 있죠. 작다라는 것은 연합하기 좋은 건데 연합하려고 하면 뭔가 마음이 자꾸 불편할 수 있어요. 아니요. 오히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모습으로 연합할 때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베냐민을 왜 기다리고 계십니까? 베냐민은 유다와 하나 되어야 할 지파입니다. 유다 지파와 하나 되어서 나중에 뭐예요? 남유다를 이루잖아요. 남유다를 이룰 때 유다와 베냐민이 남유다를 이루는 거예요. 그리고 남유다를 이룰 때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오게 하실 때에 바로 남유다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베냐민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속에는 너무너무 중요한 자리에 그를 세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작은 모습이 있습니까? 굳건하게 연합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는 교회에 굳건히 붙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도는요, 교회에 반드시 붙어 있어야 돼요. 그것도 깊이 연합되어져야 돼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 하나님이 세우신 강력한 곳인 영적인 진원지인 교회와 끈이 강해질수록 그 믿음은 부족해도 계속 세워져 나갑니다. 세상에 아무리 믿음 좋은 사람도 의로운 사람도 교회와 분리되면요, 그 믿음은 죽게 되어져 있어요. 주님을 섬길 수도 없고 주님의 나라 역할을 할 수도 없어요. 사람들이 간단한 사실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교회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나중에 잃어버리고 나서야 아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는 게 축복인 거 아세요?
나 같은 사람이 교회 다닐 수 있는 거 은혜인 줄 아세요? 정말 감동이에요. 저는 종종 느끼게 됩니다. 내가 어떻게 교회를 다니지? 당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불러주셔서 내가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연합할 때에 그 사람을 하나님께 세워가시는데 그 자리가 너무너무 중요한 하나님의 사람. 베냐민이 작다 그랬어요. 정말 작아요. 근데 이게 참 연합하면서 유다와 그 요셉 사이에 살아가다 보니까 작은 베냐민이 베냐민이 아니에요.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아니 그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성전을 그 성막을 세우고 그게 제사장들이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레위는요 땅이 없잖아요. 특별히 제사장들은 교대 근무를 해야 되는데 지역이 필요한데 이거 다들 모른 척하는 거예요. 다들 모른 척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베냐민이 제사장들이 살 성읍 13개를 내놓게 되어져요. 그거 뭐냐면 나는 땅도 작은데 거기에서 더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아이 좀 저 요셉 저기 좀 큰 땅 받았는데 쟤들이 좀 섬기지. 아이 저 유다, 얘들은 정말 많이 받았는데 얘들이 좀 섬기지. 아니요, 베냐민이 자라가기 시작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 그 제사장의 성읍을 바로 이 베냐민으로부터, 물론 유다도 내놓습니다. 같이 연결되어져 있으니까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돼요. 유다가 120개라면 베냐민은 오늘 26개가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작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작은 자들을 통해서 사용하십니다. 첫 번째, 오늘 성읍이 26개가 소개되어져 있는데요. 베냐민 지파의 특징이 뭐냐면 정복하지 못한 땅이 없다라는 겁니다. 요셉이나 유다는 땅은 많은데 정복하지 못한 곳이 있어요. 가나안 족속에 여전히 살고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런데 이 지파는 정복하지 못한 땅이 없어요. 즉 살아가면서 분명히 다 100% 정복했느냐 묻는다면, 100% 깨끗하냐 묻는다면 아마 그렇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고 싶으신 게 뭐냐면 이 작은 베냐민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지파라는 겁니다. 정복하지 못한 땅이 없다라는 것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항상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세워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의 특징이 그거예요. 어려움을 당할수록 더 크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 크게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할렐루야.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이상하게 작은데, 분명히 그들의 힘도 작은데 정복하지 못한 땅이 그들 가운데 기록되지 않은 것이 참으로 놀라운 특징이에요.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지파에게는 그와 같은 기록을 남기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작은 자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나 가정도 똑같습니다. 작으면요, 돈도 없고 사람도 없고 능력도 없어요. 그러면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똑같아요. 베냐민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우린 돈도 없고, 우리는 무기도 없고, 우리는 빌려올 수도 없고, 베냐민이 그래요. 근데 하나님을 의지하여 철병거가 있는 땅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계속해서 나아가는 지파가 베냐민 지파의 모습인 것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정복했는데 실패했다라는 말이 없을 뿐만이 아니라 이 지파의 대표적인 땅입니다. 많은 땅이 성읍이 소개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세 성읍을 하나님은 가운데 기록해요. 첫 번째가 여리고. 누가 모르겠습니까? 여리고. 여리고가 베냐민 지파 땅이 되어져요. 근데 여리고 아시죠? 여러분, 여리고는 하나님이 다 무너뜨렸잖아요. 완전 폐허가 됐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성을 세울 수 있나요, 없나요? 없다 그랬어요. 그게 성이나 문을 세우면 그냥 아작나는 겁니다. 두 번째가 베델이고 세 번째가 예루살렘이 베냐민 지파의 소속으로 세워지게 되어져요. 근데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역사의 아이러니예요. 나중에 느헤미야가 귀환을 하게 됩니다. 3차 귀환을 하면서 이제 뭐 앞에는 막 성벽도 쌓고 성전도 쌓고 막 하잖아요. 근데 귀환을 해가지고 이스라엘의 수도가 예루살렘인데 사람들이요, 다 예루살렘에 살려고 할까요? 안 살려고 할까요? 안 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바벨론으로부터 끔찍하게 마지막까지 무참히 죽임을 당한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성벽도 다 무너졌고 그곳에는 아주 잔인한 기억이 남아있어요. 요즘으로 치면 어떻게 할까요? 살인의 기억이 있는 집인 거죠. 사람들이 살기를 꺼려하는데 그 집조차 다 무너졌으니까 누구도 가고 싶지 않아요. 좀 어디 좀 이렇게 집이라도 있고 좀 어디 변변하게 준비라도 된 곳에 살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여리고에 누가 사냐면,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와서 누가 사냐면 베냐민이 들어가 살아요. 베냐민은 대대로 자기가 받은 땅이라고 여겨서 베냐민이 거기 다시 들어가서 삽니다. 아무도 안 들어가려고 하는데 베냐민은 거기 들어가요. 어디에? 폐허의 땅이에요. 지금 폐허의 땅이고 앞으로 장차 폐허가 될 땅이에요. 다 무너진 곳인데 베냐민의 특징이 뭐냐면 작은데 그 폐허의 땅 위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리고는 짓지도 못해요. 아니, 법으로 금해놔서 폐허 그대로 남겨둬야 되는 곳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땅을 베냐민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이건 정말 끔찍한 곳이에요. 근데 베냐민은 다시 거기 들어가서 성을 쌓고 그 자리를 세우며 살아갑니다. 오늘 우리에게 베냐민은 참 좋은 영적인 안목을 줍니다. 어떻게 보면 대단한 것은 없지만 작은 베냐민이지만 작은 베냐민에게 지혜가 있고 하나님이 세우시는 자리가 있다면 연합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꼭 교회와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꼭 하나님 나라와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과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불평하는 사람과 연합하지 마세요. 아무리 친해도 불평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둬야 됩니다. 근데 믿음의 사람과는 연합해서 세워갈 때 내 작은 게 오히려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통로가 되어져요. 근데 베냐민을 가만히 보니까 첫 번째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간 자리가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 정복한 것이 실패했다라는 것이 기록이 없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간 모습이 우리가 베냐민으로부터 꼭 배워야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 힘이 없을 때, 연약할 때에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간 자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5년에요. 여러분, 아들아, 내가 이렇게 살았어. 나는 정말 이런 게 쉽지 않았지만 하나님 앞에 난 이렇게 살았다. 따라 보아라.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았다. 나는 정말 그때 쉽지 않았는데 나는 믿음으로 나아갔어 라고 말할 만한 자리들이 꼭 베냐민처럼 남겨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폐허의 땅이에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땅이에요. 하지만 그 자리를 내가 들어가서 살아가는 삶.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도전인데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기업도 기업이지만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약속의 기업입니다. 눈에 보이는 땅만이 전부가 아니에요. 눈에 보이는 것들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약속의 기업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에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우리가 받았다 그랬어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 이 세상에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는 자리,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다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 모두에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누리도록 각자의 땅을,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땅을 믿음의 사람들에게 분명히 주셨다라는 거예요. 폐허가 된 이 베냐민을 보면서 내가 가져야 할 유업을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우리의 유업이 있습니다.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더럽혀지지 않는, 이 땅에 없어질 수 없는 유업을 분명히 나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유업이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의 나의 유업이 있어요. 베냐민을 보면 분명해요. 사람들은 무너졌다고 말하지만 아니에요. 그건 내 유업이에요. 무너질 수 없는 유업이에요. 폐허가 될 수 없는 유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예배하는 것, 내가 교회에 참여하는 것, 여러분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영광스러운 유업입니다. 누구도 이 땅에서 나한테서 그거 갈라놓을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귀한 유업이에요. 내가 주님을 섬길 수 있다? 여러분, 그 축복 절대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 누가 빼앗아가도요, 여러분 미련스럽게 그거 빼앗기지 마세요. 가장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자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리예요. 아마 믿음의 사람들의 꽃이라고 생각되어지고 그 자리가 가장 귀한 것입니다. 세상의 이유와는 달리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그 유업을 나에게 주실 때에, 하나님 허락하실 때에 우리는 그 자리를 정말 귀하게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작은 베냐민, 하지만 믿음으로 영원히 쇠하지 않는 그리스도의 나라를 바라보게 한 이 지파의 축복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작은 베냐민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작을 때 컴플렉스에 빠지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스스로 힘들어하고 불평하지만 베냐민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놀라운 지파로 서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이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지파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겠습니다.